요즘 경기가 많이 어려워 중국산으로 추정되는 대패 삼겹살 냄비에 구워야 맛있죠. 그런 김에 헷갈리기 쉬운 영어 발음, 이 대패만큼 모르겠어 하는 88가지인 것 같아요.
Athlete, athlete. 바로 운동선수죠. Athlete입니다. Athlete 이렇게 발음하는 거 아니에요. Accessory, accessory. 액세서리라고 우리 많이 부르잖아요. Accessory, 외국인 친구 앞에서 accessory라고 하면 안 돼요. Almond, almond. 근데 L 발음이 안 나. L 발음 없애주고 almond, almond. Beach, beach입니다. Beach가 뭐냐면 해변이죠. Beach 길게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bitch. 그 다음에 해버렸네. 어떤 연연 샹. Sheet. 침대 보러 가는 바로 그 시트가 될 수도 있고요. Sheet, sheet라고 해주세요. 안 그러면 짧게 해서 나 바빠 바빠 shit라고 했을 때는 아 씨발 존나 이런 뜻이 돼요. Bury라고 하죠. Bury는 시신을 묻다 이런 뜻이 있는데 여러분 시신을 묻는 경우가 가끔 있잖아요. B-U-R-Y 불이 아니야. 무슨 불이니? 이 불이야? 아니에요. Clothes, C-L-O-T-H-E-S야. 옷이란 뜻이에요. Clothes라고 발음을 합니다. Clothes까지 Z까지 챙겨서 발음 챙겨주세요. Comfortable, comfortable. 편안한 이란 뜻이죠. Comfortable이 아니라 comfortable, comfortable입니다. Comfort, O, R 발음하지 않고 comfortable, comfortable이라고 해야 돼요. Debt, debt, D-E-B-T라는 단어가 있어요. Debt, D-E-B-T인데 B 발음하지 않아. B 발음하면 여러분 빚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Sandwich, sandwich, S-A-D-W-I-C-H인데 sandwich, sandwich라고 많이 발음을 하잖아요. sandwich가 아니고 sandwich. Salmon, salmon, S-A-L-M-O-N입니다. 여러분 좋아하는 연어요. L 발음을 근데 하지 않아요. Salmon? Salmon? 아니에요. Salmon. 우리 인터넷에 SNS에 돌아다니는 바로 그 짤, meme, meme입니다. M-E-M-E, meme이라고 읽어요. mem 아니고요. 맘도 아니고 meme이라고 읽어요. Pizza, pizza입니다. 피자 아니야. 피자 헛 할 때 피자 아니에요. Pizza, pizza입니다. Choir, choir. 바로 성가대 합창단이라는 뜻입니다. Choir라고요. choi라고 읽지 않습니다. 않아요, 않아요. 20번째, 뭐 30번째, 40번째를 우리가 20에다가 th, 30에다가 th를 붙이죠. 이 th 발음을 20th라고 발음하면 아니, 안 돼요. 20th, 30도 마찬가지요. 30th 아니야. 30th, 40th. 동사일 때는요, 두 번째 강세가 있어요. Increase. 동사는 동사, 동사, 동사잖아. 그러니까 두 번째 강세가 있는 거야. Increase, increase, increase 라고 생각해 주세요. 명사는 굉장히, 굉장히, 굉장히 기분이 좋잖아요. 갑자기 기분 좋죠. 명사는 앞에다 강세를 둡니다. Increase라고 하죠. 앞에 강세를 두고 있어요. Increase, increase를 쓰고 있습니다. 동사로 쓰였을 때는 use. 명사일 때는 use. S 발음이 안 돼. 명사일 때는요, 명사. 명절에 인사를 드릴 때 이렇게 구부려서 드리잖아요. S자로 인사를 드리기 때문에 명사, 명사. Close, 닫다라는 뜻이고요. 닫다, 닫다, 닫아 마음을 닫아버리지 마시고 여러분 close라고 하고 close, close. S 발음 나는 것은 가까운, 가까운이란 뜻이기 때문에 영수증을 우리가 어떻게 발음할까요? Receipt, receipt라고 하죠. Receipt, receipt가 아니에요. 여자, 여자를요, woman이라고 하죠. woman은 여자 한 명, 한 분을 말합니다. 그러면 women 복수죠. woman의 복수형은 어떻게 읽을까요? Women, women, women. 자, 입을요 약간 휘파람 분다 생각하시고 women. Wednesday는요, Z, Z 발음이 들어있어요. 왜일까요? 몰라요. Wednesday, Wednesday입니다. Wednesday 아니야. Police, police입니다. Police 아니고요. Police입니다. 졸업하다, 졸업하다, graduate. 동사로 graduate 알고 계시죠? 명사로 졸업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럴 때는요, 다르게 발음합니다. Graduate, graduate. 어때, 어때, 엇, 헛, 헛. Mortgage, mortgage라고 하래요. 모기지, 담보죠. 다 mortgage라고 하지만 mortgage 아니에요. 무슨 기가바이트도 아니고 mortgage 아니고 mortgage. Sour, sour야, sour 표정할 때 굉장히 쓰니까 sour 이렇게 해주세요. Sour 아니에요. Sour. Yolk, yolk. 달걀 위에 노른자를 yolk라고 합니다. york라고 발음하지 않아요. Yolk. Pronunciation, pronunciation 발음이라고 합니다. 자, 이 단어를 배워보기 전에 pronounce 동사로 발음하다. Pronounce, pronounce. 하지만 명사로 발음은요, pronunciation 아니야. 이렇게 pronunciation 이렇게 발음하지 말라고. Pronunciation 아니야. Pronunciation. 자동차라는 단어 한번 가볼까요? Vehicle, vehicle입니다. Vehicle이라고 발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안 돼요.
음악의 장르, 예술작품의 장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르라고 우리가 말하지만 장르라고 하면은 진짜 손에 장을 지질 수가 있어요. 뒤에는 르, 르, 르로 끝납니다. genre, 예술작품의 genre. 코멘트 많이 아시죠? 뭐 댓글 달 때도 코멘트라고 하는데 이것은 두 번째 강세가 있는 게 아니야. 두 번째 강세가 아니라 앞에 강세가 있어요. comment, comment요. comment라고 하지 않아요. comment라고 하면 댓글을 남길 자격이 없게 됩니다. hotel이라고 합니다. 호텔도 아니에요. hotel. 두 번째 강세 hotel. 다시 한번 hotel, hotel. 호텔 나온 김에 이 단어도 한번 suite라고 발음하지 않아요. suite, suite라고 하죠. 무슨 방명을 이야기할 때 suite room이라고 하죠. Dessert. 두 번째 음절에 바로 강세가 있어요. Dessert. Z 발음 납니다. Dessert, dessert. Desert라고 발음하면 절대 안 돼요. Desert 사막은요, 스펠링이 다릅니다. D-E-S-E-R-T. 사막이요. 사막에는 물이 부족하니까 S가 딱 하나만 씁니다. 여러분 사막에 갔다 오신 적이 있습니까? 갔다 오세요. Desert. 앞에 강세가 있죠. Desert. Plumber, plumber 입니다. 배관공이라는 뜻이죠. 화장실 누수가 날 때 고치는 배관공, plumber. B 발음이 나지 않아요. plumber라고 발음하면 진짜 여러분 진짜 배관공한테 흥미로운 interesting, interesting 이잖아요. 맞아요. Interesting, interesting. 삼음절로 발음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요, interesting, interesting 이렇게 많이 발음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렇게 발음하면 진짜 많이 마음이 아파요. 흥미로운 이야기 하다가 내 발음이 흥미로우면 안 돼, 안 돼. Lettuce. 맞아요. 쌍추, 쌍추, 쌍추에다 곱창 같이 먹으면 굉장히 좋죠. Lettuce이지만 스펠링은 lettuce로 발음합니다. lettuce가 아니에요. Chocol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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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colate입니다. 우리나라로 표기할 때는 초콜릿으로 표기하는 분도 있어요. 맞아요. 하지만 영어에서 발음할 때는 초콜릿이 아니, 아니야. chocolate, let 살려주세요. Subtle, subtle. 미묘한, 교묘한, 영리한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B 발음이 묵은 발음이에요. Cupboard, cupboard 이렇게 발음합니다. cupboard가 아니에요. cup하고 board를 합친 짬뽕 같지만 P 발음이 여기서 묵은, 묵은, 묵은지예요. 복부를 뭐라고 하죠? Stomach, stomach예요. stomach가 아닙니다. 그럼 배가 많이 많이 아파 어떻게 표현할까요? 복통, 복통, 복통을 stomachache, stomachache라고 합니다. 앞에 거랑 같이 연음해서 stomachache, stomachache. 케이크를 많이 먹으면 설사하잖아요. 복통이 일어나죠. Stomachache. 철이라는 단어, iron, iron이라고 발음하죠. 이 단어를 보고 iron이라고 발음을 하는 거는 옳지 않아요.
Release. 명사, 동사 이 단어를 release를 두 번째 강세예요. Release. Z 발음을 껴서 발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Release. 아니, 아니, 아니야. 무덤무덤 우리가 돌아가시고 나면은 가는 그 tomb입니다. Tomb, tomb이라고 발음을 하셔야 돼요. Tomb, tomb 이렇게 발음하시면 진짜 무덤을 갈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Rationale, rationale 입니다. 이유, 근거, reason이랑 같은 뜻이죠. 발음을 rationale이라고 해줘야 돼요. N-A-L-E로 발음이 끝나서 rationale, rationale라고 발음하면 안 돼요. 영국식 rationale, 미국식은요 rationale, 넬레, 그저 가수 넬을 생각하시면서 설사설사 굉장히 많이 하면 좋다. 다이어트 좋죠. Diarrhea라고 발음해요. 이 단어를요, diarrhea 이렇게 발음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단어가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발음은요, diarrhea, diarrhea, rhea라고 발음합니다. H 발음이 안 나요. 그렇죠? 설사를 하는데 H까지 챙길 필요가 없잖아요. Colonel, colonel이라고 발음합니다. 군 계급의 대령을 말하죠. 자, 요거를 coronel이라고 하면 안 돼요. 뭐 코로너 아니에요. Colonel이라고 발음해야 돼요. Elite, elite입니다. 우리는 엘리트라고 많이 알고 있는 이 단어죠. 맞아요. 여러분 엘리트 맞아요. 물론 elite라고도 하는데요. Elite, elite라고 대부분 씁니다. Infamous라고 하면 안 돼요. 악명 높은이라는 단어는 infamous, infamous라고 발음합니다. Determine, determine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알아내다, 결정하다, 확정하다라는 동사죠. Determine, determine, M-I-N-E가 있다고 determine이라고 하면 안 돼, 안 돼. Island입니다. 이슬랜드 아니에요. 아이슬란드도 아닙니다. 국가 이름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건 아이슬란드, 아이슬란드예요. 스펠링은요, I-C-E-L-A-N-D입니다. Iceland. I-S-L-A-N-D는요. 아일랜드도 아니에요. Island라고 발음합니다. 외국인 친구가 노래를 부르고 나서 외국인 친구한테 앙콜, 앙콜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가는 그 친구가 굉장히 여러분에게 섭섭한 말을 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E-N-C-O-R-E 어떻게 발음할까요? Uncle, uncle 이렇게 발음해요. 자, 앙코르가 아니에요. Uncle, uncle입니다. Quite, quite, Q-U-I-T-E, 꽤, 상당히라는 뜻. Quite. 그런데 조용한도 스펠링 비슷하지 않나요? Q-U-I-E-T예요. 이럴 때는요, quiet, quiet이라고 합니다. 또 비슷한 단어 있지 않아요? 그만두다에 quit, Q-U-I-T가 있습니다. 직장, 뭐 학교 등을 그만두다를 quit이라고 합니다. 힘들면 그만두세요.
Feisty, feisty 라고 합니다. Pasty로 발음하지 않아요. Feisty, feisty. 이 친구는 무슨 뜻이냐? 혈기왕성한, 거침없는, 열정이 대단한 feisty라고 표현합니다. Dairy, dairy라고 발음합니다. 명사로는 낙농장이라는 뜻이 있고요. 낙농장. 형용사 뜻도 있어요. 유제품의 라는 뜻이야. 자, 요 단어를요, diary라고 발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마도 스펠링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다이어리 스펠링 볼까요? D-I-A-R-Y가 바로 diary, diary입니다. 수첩, 메모장, 일기를 말하는 diary. Causality, causality. 두 번째 강세가 있죠? 인과관계라는 뜻이에요. Causality가 아니에요. Causality. Dementia. 두 번째 강세 있어요. 치매라는 뜻이죠. 맞아요. 치매라는 뜻인데 dementia 아니야? Dementia 아니야? 아니에요. Dementia. 치매는 dementia라고 합니다. Penis, penis 라고 발음합니다. 그죠? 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Penis라고 발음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니에요. 정확한 발음은 penis. Penalize, penalize라고 발음합니다. 영국에선 P-E-N-A-S-I-S-E로 끝나지만 미국에선 Z-E로 다르게 스펠링을 또 쓰죠. Penalize, penalize. 무슨 뜻일까요? 벌칙을 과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penalty라는 단어, 벌칙이라는 단어 아시죠? P-E-N-A-L-T-Y, penalty. 이거는 penalty라고 발음을 하는데 요 단어, 벌칙을 과하다는요, 그렇게 생겨 먹었지만 penalize, penalize. Foreign, foreign, 외국의 라는 뜻이죠. Foreign, foreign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Foreign이라고 잘못 발음하는 경우가 있어요. 안 돼요, 안 돼요. Foreign 아니고 foreign, foreign이라고 하셔야 돼요. Mustache, mustache. 콧수염을 말합니다. Must하고 ache, 아파 아파 그 ache를 붙여서 must ache라고 발음하면 안 돼요. Mustache. 영국식 발음이고 두 번째 음절에 강세가 있는데요. 미국 사람들은 첫 번째 강세를 둡니다. Mustache, mustache. 앞에 강세가 있는 거 보이시죠? 확연히 다릅니다. 전시라는 뜻인 exhibition이라고 합니다. Exhibition, B에 우리가 강세가 있죠. 영국에서는 전시를 exhibition이라고 합니다. 시시시, 엑시, 엑시라고 하는데, 아, 그쵸. 2차 대전 때 시체가 많이 있었죠. 영국에서. 시, exhibition, exhibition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미국에서는요, exhibition, 엑서, 엑서라고 그래. 엑서, 서운할 때 그 서를 말하는 거죠. Exhibition, exhibition. 많이 서운한 거예요. 그쵸. 전시회를 못 가고 비싸서 exhibition이라고 합니다. 차이를 아시고요. 또 exhibition인데 exhibition이라고 발음하지 않아요. 하지만 동사 전시하다는 exhibit, exhibit라고 발음합니다.
Urban, urban. 도시의라는 뜻이에요. UR라고 해서 우반이 아니에요. 우반, 우반 어딜 운반을 하나요? 우반이 아니고요. Urban, urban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미국에서는요, 어디에 살짝 R 발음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urban. 그래서 미국 친구들한테 urban, urban 이렇게 하시면 되고 영국 사람은 urban, urban 이렇게 다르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Conscience, conscience 양심이라는 뜻이겠죠. Conscience, conscience입니다. con이 붙이고 science가 있어요. 과학적으로 우리 양심적이가 되나요? conscience라고 읽으면 양심 없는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눈 감고 코를 열리면서 conscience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 미국에서는 아메리카 드림을 이루고자 conscience, conscience 이렇게 다르게 발음합니다. Asian, Asian 아시아인이란 뜻이에요. Asian, Asian 이렇게 발음해요. 아시안인이란 뜻이라고 해서 Asian 이렇게 발음하면 또 안 되고요. 당황시키다 embarrass, embarrass 라고 합니다. 이 발음을 embarrass라고 발음하시면 안 돼요. embarrass라고 하면 진짜 앰뷸런스 올 수도 있어요. embarrass가 아니라 embarrass. calcium 이 단어 칼슘이라는 뜻 많이 보셨죠? 발음을요, calcium, calcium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칼슘이라고 우리나라 친구들끼리 얘기하는 게 맞지만 외국인 친구에게 나 칼슘 좀 줄 수 있니? 라고 할 때 give me calcium 이라고 했을 때 그 친구가 슘슘 뭘 슘슘하니? 이렇게 또 되물을 수가 있습니다. calcium, calcium. Innovative, innovative. 획기적인이라는 단어예요. 획기적이죠, 발음이. 단어가 요딴 식으로 생겨서 innovative가 아니에요. innovate라고 발음하면 획기적이지가 전혀 않아요. 영국식 발음은 innovative, innovative. 미국은요, 조금 다르게 발음하는데요. innovative라고 발음합니다. 미국은 innovative, 영국은 innovative. 데이터, 데이터라고 하시면 안 돼요. 어떻게 할까요? 강세를 살려서 data, data 라고 해야 됩니다. 데이터라고 하지 말고 data 앞에 강세를 두시면서 data. Laboratory, laboratory. 실험실이라는 명사입니다. lab이라고도 많이 쓰이는데 영국에서는 laboratory라고 하는데요. 미국은요, 흥미롭게도 발음과 강세가 둘 다 다릅니다. BBC에서는 laboratory라고 하는데 CNN에서 어떻게 발음하냐면 미국식 발음은 laboratory, laboratory라고 합니다. 영국에선 두 번째 강세 있었어요. Laboratory. 미국 단어로 실험실은 앞에 강세가 있을 뿐더러 laboratory, laboratory 발음도 다릅니다.
Experiment. 명사로 실험이란 뜻도 있고요. 동사로는 실험을 하다라는 뜻이죠. 물론 굉장히 과학적으로 오늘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EX가 왔다고 해서 exercise 생각하셔서 experiment, experiment라고 하면 안 돼요. 이 발음도 마찬가지로 미국 발음은 조금씩 다르게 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실험, 실험, 실험. Experiment, experiment. 러먼트라고 합니다. Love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국 사람들 love 가지고 실험 많이 하죠. Experiment, experiment. Effort, effort. 노력, 수고라는 뜻이죠. Effort. Effort라고 하면 안 돼요. 무슨 디폴트 값도 아니고 effort라고 하면 안 됩니다. 미국 친구들은 R 발음을 조금 많이 씁니다. 영국에서는 또 R을 R라고 하는데 미국 사람들은 R 다르게 하죠. 미국 친구들은 이 단어를 effort, effort, effort 이렇게 발음을 해요. 영국 친구들은 버려 버려 조금 더 덜어내야지 몸무게 날씬해지죠. Effort, effort라고 간결하게 발음합니다. Diplomacy, diplomacy. 외교란 뜻인데 외교, 외교 저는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 이 단어를 보고 diplomacy, diplomacy, 마시, 할맛이도 아니고 할맛이 버리고요. 아래부터 위까지 깔맞춤에서 멋있는 사람 diplomacy. Magnesium, magnesium. 마그네슘이라는 단어입니다. 마그네슘 많이 안 먹으면 여기 뭐 막 떨고 싶지 않은데 막 이쪽 떨리다가 이쪽 떨리 이 발음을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해야 돼요. Please give me magnesium이라고 하면 진짜 마구 맞을 수도. Magnesium, magnesium이라고 발음. Numerous, numerous, 많은이라는 뜻입니다. Numerous people, 뭐 numerous cases 이렇게 많이 쓰는데요. Number 생각하시면서 이 단어 발음을 numberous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눈을 크게 아무리 더 봐도 b라는 단어가 없어요. 하지만 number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발음은 numerous. 하지만 이 미국 단어가 살짝 아주 slightly 눈을 이렇게 요 정도까지 slightly 다릅니다. 영국은요 numerous, numerous라고 하는데 미국에서는요 numerous, numerous, nu 발음이 납니다. Academy, academy입니다. 특수 분야의 학교를 말할 때도 있고요. 이 단어를요, academy, academy라고 하면 진짜 안 돼요. Academy, academy입니다. Note, note입니다. 노트를 말하는데 그냥 note라고 하면 진짜 내가 노트, 노트, not처럼 들릴 수가 있어요. 아니다. not는 영국식으로 not, not라고 하죠. 그런데 note는요, note, note라고 하시면 돼요. Nutrient, nutrient, 영양소, 영양분이라는 말이에요. 발음을요, nutrient, nutrient라고 약간 입을 계속해서 nutrient 동서남북을 해주셔야 됩니다. 미국식은요, new보다는 누, 누, 누가 할 때 누를 써서 nutrient, nutrient라고 발음해요.
Compete, compete. 경쟁하다라는 뜻이에요. 경쟁하다 이 단어를요, compete 이렇게 발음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컴페트는 아빠가 컴퓨터를 부를 때와 같은 의미니까 그렇게 발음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Film, film, F-I-L-M, 필름 아니에요. 그렇게 발음하시면 먼저 fill, F-I-L 발음을 한 상태에서 혀를 여기 윗니 뒤쪽에 붙이는 거예요. F-I-L만 발음할 거예요. F, 닫힐 때 음 소리가 납니다. Fil, film입니다. 함께 해보세요. 특히 여러분이 좋아하는 상대 앞에서 film 발음 한번 해보시면. Adjective, adjective. 형용사라는 뜻이에요. 사전에 보면 A라고 많이 있는데 이 단어를 어떻게 읽냐면 adjective, adjective 라고 합니다. 이 단어를 보고 adjective라고 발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에요. Barrier, barrier, B-A-R-R-I-E-R, barrier, 장애물이라는 뜻입니다. 자, 이 단어를 어떻게 실수를 하냐면 저 여기서 공사 현장에서 바리아, 뭐 바리아치다 이렇게 이야기를 말씀하시는데 바리아라고 하지 않습니다. Barrier, gold, gold입니다. 자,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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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좋아하시죠? 저도 금 꼈었어요. 없어졌어요. 이 단어를요, gold? Gold, give me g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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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라고 하시면 진짜 진짜 안 됩니다. 이 단어는요. 영국 친구들은 거시기 할 때 gold, gold라고 발음을 합니다. 미국 친구들은 좀 다르게 해요. Gold, gold. 미국 친구들 고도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gold, gold라고 발음하시면 됩니다.